오늘 저희는 이제 강원도 양양군에 있는 법수치 계곡에 지금 저희가 백패킹을 왔어요. 저희가 이제 작년에 EBS 한국기행팀하고 이쪽에 백패킹을 하면서 좀 촬영을 좀 했었는데, 작년에는 이제 EBS 촬영팀하고 같이 계곡 트레킹을 하다 보니까 또 촬영에 쫓기고 또 EBS 촬영팀 시각으로 이 법수치 계곡을 영상을 좀 찍었었는데요. 올해는 제 시각으로 이 법수치 계곡 트레킹을 영상으로 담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법수치 계곡 백패킹을 좀 다시 왔어요. 이쪽 부연동 그 다리에서 좀 시작을 해서 법수치 계곡을 따라서 저쪽 합실교 쪽으로 하산하는 그런 코스를 좀 잡았어요.
그런 데 가는 거야. <laughs> 지금 유튜버야.
자, 아, 그래요?
유튜버.
자, 사진 찍은 걸 굉장히 어색해요. 예.
오늘 법수지에서는 어떤 일이 생길까? 남자 다섯, 여자 하나. <laughs> 딱이. 차에 실어야 되는데 그냥.
이곳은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차 두 대를 가지고 와서 한 대는 이제 부연동 다리 들머리 한 대를 놓고요. 또 다른 한 대는 저쪽 합실교 날머리 쪽에 지금 차를 한 대를 놨어요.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 계곡으로 들어 빠져 나오면 돼.
그래서 내일 트레킹을 마치고 합실교에서 차량을 이렇게 회수하는 걸로 이렇게 좀 잡았는데, 이 부연동 계곡에서 합실교까지 차로 굉장히 멀어요.
이쪽으로.
한 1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들 감안해 주시고 그렇게 좀 차량 스케줄을 좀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산행 거리는 약 4.3km 정도 되고요. 오늘 박지는 저희가 작년에 EBS 촬영팀하고 물놀이 했던 그 장소에서 1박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 법수치 계곡은 백패커나 또 trekker들 사이에서 여름 계곡 트레킹의 또 성지죠. 그래서 많은 등산객들이 지금 이곳에 여름에 이제 찾고 계시는데, 지금 한 부류 또 등산 동호회 분들이 계곡 트레킹을 좀 즐기고 있어요.
아, 여기 옛날에 여기서 놀았던 데잖아. 물이 엄청 없는 거지 지금.
자, 법수치라는 이름은 이 계곡물이 마치 불가의 법수처럼 이곳 부연동에서 뿜어져 나와서 남대천 본줄계 시초가 됐다라고 해서 이제 붙여진 이름이고요. 이곳은 특히나 이제 70년대까지만 해도 이 화전민 가옥이나 굴피집 이런 것들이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전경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 그 부연동 마을은 정말 오지 중에 오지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이쪽 양양 읍내로 가려고 하면 이 아랫마을 버스가 들어오는 데까지만 해도 20여 리를 걸어 나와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오지 중에 오지가 바로 이 부연동 마을입니다. 저는 오늘 차콜이라는 등산 슬리퍼를 좀 신고 왔는데 바닥은 이제 등산화 바닥이라 좀 미끄럼을 좀 방지를 하고 있는데 모래들이 끈 사이로 이렇게 침투가 돼서 이 살갗과 맞닿아서 굉장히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곳은 이제 등산화가 나을 것 같습니다.
모기 엄청 많어. 어? 모기 다락다락 막 달라붙어 카메라에.
이게 많을 것 같은데. 저희가 본격적으로 계곡 트레킹을 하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게 수량이 좀 부족합니다. 5년 전에 왔을 때는 그때는 이제 물이 굉장히 많았었고 또 작년에 우리가 EBS 촬영팀하고 왔을 때도 5년 전에 비해서 수량은 좀 부족했지만 그나마 좀 물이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또 작년하고 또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수량이 굉장히 좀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물 밑에 이 돌멩이, 바위들이 굉장히 미끄러워요. 그래서 이곳에 오시는 분들은 아쿠아슈즈나 슬리퍼보다는 건 등산화를 신고 계곡 트레킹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방 나오고, 큰 공간 나오고,
하나도
하나도 딱 나오고, 바위에다가 뭐 날리고.
One last time, let me hold you.
One last time. What if it's too late for me now? What if you gone to someone else? So it can never
한 30분만 내려가면 되지 뭐.
예, 저희가 이제 박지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후에 한때 비 예보가 좀 돼 있기 때문에 비가 오기 전에 빨리 텐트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밟고 밟고. 이거 맞지?
물열이를 하고 갑자기 이제 비가 지금 쏟아져 내리고 있는데, 아무튼 우리는 뭐 텐트 다 설치를 했고, 타프 아래서 지금 저녁 식사들 좀 하고 있어요.
내가 어쨌든 간에 뭐 출산기도 얘기를 했는데 그걸 아직까지 몇 년이 되도록 이제 써먹는 게 나는 참 이해가 안 돼. 이제 나이 먹었잖아 이제는.
근데 저희가 이제 저희 직원들끼리 있을 때 보통 이런 식으로 놀아서. <laughs>
그리고 내일 날씨 예보가 지금 한 12시 정도에서 또 예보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빨리 철수를 해서 내려가는 걸로 그렇게 스케줄을 잡았어요. 어제 저녁에 비는 살짝 왔지만 그렇게 많은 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굉장히 상쾌한 그런 아침을 좀 맞이를 하고 있는데, 여튼 저희가 좀 빨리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빨리 식사 마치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시원해.
뜨거운 여름에는 아무래도 산보다는 계곡이 낫겠죠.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는 아침가리 계곡 트레킹을 영상으로 이제 보여드렸고요. 이번 영상에는 이제 법수치 계곡 백패킹을 이제 영상으로 지금 담았습니다. 제 다음 영상에는 설악산 계곡 트레킹의 끝판왕을 영상으로 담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름에는 산보다는 계곡, 그런 트레킹이나 백패킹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 조심!
EBS 촬영한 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발이 미끄럽네, 거기.